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작고 정말 아주 초라한 교회이지만 일은 그 어느 교회 중견교회보다 더 크게 하고 있고요. 선교나 구제 또한 우리 교회에 정말 넘치게 하고 있고 모든 재정의 투명성과 그리고 말씀에 있어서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는 성경 중심의 신본주의 제의를 가진 그러한 교리를 가지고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복된 거예요. 저를 따라하실까요? 나는 진짜 교회의 진짜 교인이다. 나는 참 복받은 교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잘못된 교회 만나면요, 아무리 잘 믿었다고 생각하지만 지옥이에요. 네, 여러분들 너무나 하나님이 아름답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우리 권사님에게 아까 교회에서 준비한 꽃다발은 전달해 드렸는데 선물을 전달을 못 해드렸어요. 선물 전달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청년부의 특송으로 특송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축도로 모든 순서를 마치고요. 여러분, 먼저 교회 소식에 이제 전하지 못한 게 있는데 다른 것보다 여기 교회 소식지를 봐보실까요? 요 뒤에 보면 오늘 이렇게 아름답게 드렸습니다. 특별히 오후 예배 여러분들 가지 마십시오. 오후 예배는 가지 말으셔야 되는 게 오후에 기념행사가 있어요. 우리 이미영 집사님 오늘 신천 집사님이 되셨는데 오후 예배 때 간증이 있으실 예정이고요. 신천 집사님 되셨는데 여러분들이 남아서 함께해 주시고 어떤 간증이 있는지 들으시고 은혜 받으셔야죠. 그리고 이미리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매주 헌금을 두세 번 해주시고 교회 절기 때마다 교회를 위해서 필요를 채워주시고 교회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이 계셔서 다른 곳에서 섬기시지만 우리 교회를 지교회처럼 섬기시는 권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권사님이 오셔서 축하 인사도 드리시고 그 다음에 그 아드님이 이번에 서울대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특송으로다가 축하 인사로 바이올린을 켜기로 했어요. 그래서 축하 행사가 오후 예배 2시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점심이 맛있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식사하시고요. 그리고 이 오후 예배 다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원두도 내려드리잖아요. 기가 막힌 원두. 교회 원두도 다 마시시고 차도 마시시고 담소 놔두시고 그러시고 오후 예배까지 다 참여하시고 그렇게 돌아가 주시기를 당부 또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창립 기념품과 그 다음에 떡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받아가시고요. 더 중요한 거는 모든 순서가 끝나면 일어나지 마시고 기념 촬영을 할 거예요. 기념 촬영을 하시고 그리고 식당으로 그렇게 옮겨가 주시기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청년부 찬양하려고 섰죠?
네.
자, 우리 권사님 나오셔서 선물부터 받아보시죠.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권사님 이게 색깔이 다르죠? 두 개 같은 한 개입니다. <laughs> 예. 아유, 이부가 떨어졌군요. 예, 앞에 앉을까요? 권사님도 떨어지셨나 봐, 같이.
맞아요.
근데 이거 자석이 어디 또 갔겠지?
예정교회 창립 10주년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장래에도 인도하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힘으로 일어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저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아멘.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우리 앞에 가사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청년부만 봐도 든든하시죠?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늘 자리를 빛내주셔서 우리 예정교회가 늘 빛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역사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창립기념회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